노력한 만큼만 터전을 내주는 척박한 화산섬, 그곳에 어머니의 인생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동안 행상처럼 야채 장사를 계속 하시고 계세요. 40년 넘게 자식들을 위해서 자기 몸 희생하시는 그런 분이셨어요.
행상을 둘러매고 매일 장터를 지킨 지 40년. 홀로 삼남매를 키우려 하니 믿을 건 당신의 몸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막 부었어요. 막 아픈 데는 거의 한 7, 8년 됐어요. 안 먹고 안 쓰고 하니까 키웠지. 안 그러면 키워줘요.
많이 부어 있고 다리가 더 많이 부어졌네요.
주사 치료조차 소용없어서 병원 발길도 끊었습니다.
치료는 한 번도 안 했어요?
예.
아니, 아프시다면서요?
그래도 치료는 안 해봤어요. 아들내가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손이 없을 때 조금씩 와서 도와줘요.
예. 아, 자식들을 위해 아낌없이 당신을 내어준 어머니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드리겠습니다.
아니, 어머니 앉아갖고 다듬는 것도 큰 일이에요. 이게, 그쵸?
이 풀만 자꾸 나와. 이게 풀 뿌리만 자꾸 나오고 이거.
아니, 원장님 왜 풀을 뽑으세요?
아니, 풀만 나오고 이거 어떻게?
아, 여기는 친환경이라서 보물찾기 하셔야 될 건데.
예.
비트밭에서는 영 실력 발휘를 못하는 내고향 닥터. 숨은 비트 찾기엔 제가 더 소질이 있었습니다.
여기선 일 잘하시네요.
판매를 하려면 할 일이 더 있습니다.
이거 다듬는 것도 일이다, 진짜.
예, 이거 다 손보지 않으면 안 돼요.
저 다듬는 게 힘든 일 같아.
저희들이 힘든데 그걸 40년, 40, 30년, 40년 했으니까.
그런 게요.
예.
옛날에는 갈 데가 없으니까 아기 때 어머니가 업고 가고 시장에 간다고 동생 업고 가고 막 그랬어요.
예.
성실한 오늘을 내일의 밑천으로 삼아온 세월.
바람이 너무 차죠?
재빠른 손놀림은 치열했던
아니요, 너무 시원해요.
바닷가 바람이니까.
삶의 징표입니다.
예.
힘드실 건데.
아, 또.
아예, 예, 치가 나가지고.
내고향 닥터도 어머니의 지난날을 체험해 보려는데요.
이거 깎는 건 아닌가요?
예? 잡수시게요?
아니, 그게 아니고
요렇게만
아니, 껍질을 다 벗기셨네.
껍질을 깎고 계셨어요.
아니, 저건 집에서 깎으셔야 되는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잡수게.
이게 어머니 무릎 고쳐주시고 그거 잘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저렇게 지금.
돌 많은 이 땅 위에 당신과 삼남매의 터전을 일궈온 세월, 그 의미를 알기에 어설픈 일꾼들도 최선을 다해봅니다. 멀리서 찾아와준 육지 손님들을 위해서 맛있는 특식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진짜 이거, 아, 이 문어 엄청 큰 건데, 이거.
<gasps> 어머.
귀한 문어예요.
이거 또 혼자 건져내라, 이거.
내가 돌리고 수객이. 예, 조금 더 익어서야.
돌리고셔. 아이고, 호금 인치 거자네, 게 손님들랑 기다리는데, 이게.
아이고, 왕나에 지극하보더니 아니 수객이.
아이고, 기가.
대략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모르겠네.
예. 아, 모르겠어요.
예.
아, 이거 빨리 안 삶았다고 내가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아, 늦을까봐.
예.
늦음자 혼자 삶으라 하는 거예요.
내
늦점심에 혼자 썰무라 이거 빨리 하라고. 늦으니까 빨리.
늦으니까 빨리 삶아라.
예, 예.
아, 삶아라가 쏠무라.
예, 썰무라.
아, 그렇군요. <laughs> 제가 보니까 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우리 욕하고 싶으시면 제주도 사투리로 하시면 되겠네.
육지와 바다 그리고 제주도 인심을 가득 담은 한 상이 금세 차려졌습니다.
아이고, 많이들 내셨다.
땀 흘린 뒤에 먹으니까 정말 꿀맛이었어요.
네, 입에 녹여 드시면 돼요.
든든히 배도 채웠으니 이제 새로운 여정을 떠날
따님도 드세요.
먹어.
차례입니다.
먹는 거예요.
<laughs> 예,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어머니도 같이죠. 예.
다시 돌아올 땐 이 길을 혼자 힘으로 걷길 꿈꾸며 온 가족이 간절하게 기다려왔던 여행을 시작합니다. 폭풍우처럼 거세고 돌덩이처럼 단단한 인생의 난관을 우직하게 버텨온 제주의 여인. 고달픈 삶 앞에 수없이 맞선 작은 몸을 살펴봤습니다.
어머니 또 오늘 우리 제주에서 오시면서 많이 걸으셨잖아요, 오늘.
네네네네.
엄청 힘들어하시죠?
제일 많이 신발이 안 들어가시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부어서.
네네. 엄마가 그냥 모유 먹일 때마다 내가 배고플 때마다 와서 집안 살림 다 하시고.
그러니까 시장 갔다가 중간중간에 그 젖 먹여야 되니까 잠깐 왔다 가시고 모유 때문에 수유하시려고.
네. 네네네네. 네.
아이고,
그래서, 네, 그랬어요.
속상하셨구나.
네. 몰랐으니까.
아, 잘.
예, 몰라가지고.
그냥.
평생 집안의 기둥이 된 두 다리가 힘없이 굽는 동안 자식들에겐 힘들다는 내색 한 번 없었습니다. 언제나 태연해 보였기에 그 속까지는 알 수 없었던 어머니의 고통. 검사 결과를 지켜보는 내고향 닥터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맨 앞에 앉으시고, 네, 따님 여기 가운데 앉으세요.
오른쪽 왼쪽 다 남아있는 연골이 전혀 없으셔서 아마 뼈가 갈리실 거예요. 걸으실 때 굉장히 극심한 통증이 있으셨을 겁니다. 사실 더 이상 버티기 힘들 정도로 다리가 너무 많이 휘셔서 양쪽 무릎 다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시면서 다리를 최대한 반듯하게 그렇게 하시는 수술을 받으셔야 되는 상태이십니다. 네, 그동안 너무 힘드셨을 것 같으세요. 네.
요추 4번하고 5번 사이에서는 이렇게 뼈가 많이 어긋나 있습니다. 아마 허리는 옛날부터 많이 불편하셨을 거예요. 뼈가 어긋나게 되면은 신경도 많이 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눌려 있습니다. 일단 무릎 쪽이 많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무릎 쪽으로 수술하시고, 허리 쪽으로는 주사, 시술 이제 이쪽으로 치료를 하시고, 많이 힘드시면은 나중에라도 허리 쪽도 수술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사람이면 허리만 가지고도 굉장히 고통스러운데 무릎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무릎부터 수술하고 허리는 나중에 혹시 수술할 단계가 되면 그때 가서 해드릴 테니까.
잘 알아 해줍소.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연골이 모두 닳은 두 무릎. 어머니는 말 그대로 뼈를 깎는 고통을 참아왔습니다. 약해진 두 다리를 튼튼하게 지탱해줄 인공관절로 교체하는 수술이 진행됐습니다. 어긋난 뼈가 신경을 눌렀던 허리엔 신경 통로를 넓혀주는 풍선 확장술로 고통을 덜어드렸습니다. 어머니 몸엔 고요한 평화가 찾아왔을까요? 수술 한 달 후 부푼 기대를 안고 제주를 다시 찾았습니다.
어머니 계세요? 어머니 계세요? 캄캄해. 아무것도 없어.
아, 시장으로 가셨나 봐요.
없어. 지금 깜깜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머니, 저 이수찬이.
여기 오일장에 있는데요.
아, 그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되시는데 또 지금 일하러 가셨어요?
아유, 원장님이 잘해주셔가지고 이제 다리도 막 편안하고 한번 와봤어요, 일하러.
아, 벌써 일하러 가신 거예요?
아, 알겠어요. 제가 올짝에 어머니 뵈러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예, 알겠어요. 예.
벌써 일터에 복귀한 어머니 성급하게 무리하시는 건 아닐까요?
재활을 잘하셔야 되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누구신지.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아, 나 못 알아볼 뻔했어요. <laughs> 허리 아픈 거 없어요, 이제?
예, 이렇게 번쩍 그렇게 좀 펴가지고.
이야.
어머나, 다리도.
어머니 한번 걷는 거 한번 볼게. <laughs>
곧은 다리로 걸으니 패션쇼장 모델처럼 태가 나죠.
야, 진짜 놀라운 변화네요.
아, 근데 지금 수술한 지 지금 얼마나 됐죠?
내일이 한 달이에요, 한쪽에.
어머.
한 달 됐고, 이건 한 달 일주일?
조금 더, 예, 한 달 일주일.
한 달 일주일 됐고, 한 달 됐는데, 오, 노력을 많이 하셨다. 어이구, 허벅지 힘이 굉장히 좋으시다.
예, 예.
아우, 아우, 야. 튼튼하고 잘 구부러지고 잘 걷고, 그 다음 각도를 한번 볼게요.
예.
아우, 뭐 최고다. 아, 이야.
고맙습니다. 덕택이.
아이고, 예.
덕택이 잘 됐습니다. 자지를 못했어요, 잠을. 지금은 잠도 잘 자고.
잘 주무시고, 제일 잘 주무시는, 잠 잘 주무시는
예, 걸어지고 편안하게. 5분도 못 걷는 허리를 이제 30분 걸어요.
어이구.
다리가 키도 크고 다리가 요렇게 되는 다리가 요렇게 되니까.
그러네요.
5cm 커졌대요.
5cm 커졌어요.
공기가 달라지셨네요.
다리가 O자형 다리가 똑바로 되니까.
예.
예. 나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건강하게 지냈으면 좋겠지. 건강하게 지냈으면 그보단 더 행복이 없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드님.
맛있게 주셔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한 달 일주일 만에 이제 치료가 이렇게 경과 좋은 분이 사실은 그렇게 흔치 않아요. 근데 어머니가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걷는 게 너무 보기 좋으니까 저희들이 좋아요. 이 걸음걸이가 틀리고 행동이 너무 좋아요, 저희들이 보기에도.
어머니 항상 불편하게 다니셨는데 너무 이제 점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고 좋아가지고.
왜 웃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요.
그때 문어 잘 먹었습니다. 30년 거뜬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희들 너무 고마운 게.
평생 가족을 위해 쓰인 40년, 앞으로는 건강한 두 다리로 당신을 위한 인생을 걸으시기를 기원합니다.